엄마, 어느 가는데 병원.
응? 병원 간대?
어. 안녕하세요. 오셨군요. 저희가 들어서 목이라서 눈이 길어서 머리가 아파요.
다 나았습니다.
네.
이름이 뭐야?
이거 공주님 아파서 쓰러졌어.
그렇구나. 안녕, 반가워.
난 팔이라서 내 병원에 가서 병원에서
몇 살인데?
세 차이야.
그렇구나. 어디서 왔어?
아, 병원에 가서 팔가 일어서 빨가 내 했다.
공주님은 잘 잤대?
응.
그랬구나. 왕자님은?
당신님이는 거기 있지.
오, 왕자님 거기 있네.
또
안녕. 친구야?
너는 뭐야? 너는 뭐야?
너는 뭐야?
응, 공주님.
공주님? 쟤는
넌 어디야?
몇 살이야?
세 살.
걔도 세 살, 쟤도 세 살이야?
아,
다 세 살이야? 제인이는 몇 살이야?
세 살.
넌 네 살.
네 살.
언니네?
아니야.
언니가 공주님들 잘 데리고 놀아야겠네?
한 줄로.
아이, 졸려.
졸려.
재워.
재워?
여기 침대에 눕혀야지.
좁아?
어, 소파. 우와, 코 자겠네.
어.
왜?
저, 소파가 어떠졌어? 소파가 어떠졌어?
그럼,
계단.
그래, 계단에 재우자.
계단이가 침대 있다?
응. 거실에서, 여기 침대인데?
거기 침대? 모두야? 모,
호박 침대.
호박 침대 아니야.
그럼,
모두야. 모두 알 수 있어.
그렇구나.
응.
대단하니까. 응? 응, 치즈는 어떠, 침대가 어쩌던데.
침대 엄마가 사줄게.
밖에,
자, 손 흔들어 줄래요?
밖에, 밖에, 밖에,
안녕. 이렇게 해봐. 없네.
밖에, 밖에.
그래, 밖에서 자자.
엉지고 자고. 잘 잤다. 잘 잤대.
벌써 잤어?
이젠 입고 올라갔대. 올라가요.
그렇구나.
나나나, 나나나, 나나나나.
제인 안녕.
자전거. 자전거 다 태웠다.